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일월 칠일 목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어, 대단한 시장이죠. 어, 오늘 드디어 이제 종가 기준으로도 어, 삼천 포인트를 넘어서서 삼천삼십이 점 칠팔 포인트를 코스피가 기록을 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뭐 미국 시장은 뭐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은 조금 오르긴 했고 나스닥은 빠졌지만, 여러분 이제 그 뉴스 통해서 어, 들으셨겠지만 그 바이든 당선자를 인증하는 그런 회의 이 도중에 그 의사당에 트럼프 지지자들이 그 이제 점거를 하고 뭐 하는 바람에 아무튼 이런 그게 중단됐어요. 그래서 이런 정치적인 불안정함이 어, 미국 시장에서는 굉장히 그 아직도 영향을 상당히 주고 있다. 그렇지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은 에, 바이든 당선자가 최종적으로 이제 당선을 굳힌 것 쪽으로 가는 것 같은 에, 모습을 보여요, 시장에서는. 그래서 재생에너지 관련 뭐 이티에프 같은 거 그런 관련 쪽이 일제히 큰 폭의 상승을 했고, 또 기술주들은 조금 하락을 했는데 이거는 뭐 그동안 얘기되던 기술주들에 대한 에, 그 독점 규제 법 문제 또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법인세가 어, 증세할 거다, 바이든이. 뭐 그렇게 이제 미국 시장은 정리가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래서 사실 우리 장이 시작하기 전에는 우리 시장도 조금 좀 어, 어정쩡하게 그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리고 어제 이제 개인들이 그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그 파는 거를 개인들이 엄청나게 그 홀로 받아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 어, 이런 생각을 갖고서 이제 출발을 한 시장이었죠. 근데 오늘, 오늘 보니까 요즘 우리 시장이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갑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오늘 다시 고객 예탁금이 육십구조 사천사백억을 넘었어요. 육십구조. 그러니까 거의 이제 칠십조 가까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동성이 이렇게 엄청 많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주식시장으로 어, 돈이 들어오고 있다. 음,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이런 거를 놓고도 현재 주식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계속 나오죠. 어, 뭐 상투권이다. 그 다음에 실물 경기랑 괴리가 너무 많이 난다. 그런데 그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실물 경기랑 괴리가 많이 난다는 데는 동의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원래 그런 거죠. 그럼 실물 경기랑 딱 붙어가려면 뭐 주식시장이 존재할 수가 없죠. 실물 경기 움직임에 따라서 주가도 움직이면 되는 거죠.
어, 주식시장은 항상 그런 거죠. 좀 먼저 갔다가 기다렸다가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거는 주식시장을 잘 모르는 얘기 같아요. 어, 제 생각엔. 그리고 이제 지금 주식시장이 이렇게 강력하게 자금이 들어오면서도 계속해서 뻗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작년 하반기부터, 작년 상반기는 좀 우리가 정신없었죠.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근데 사실 하반기부터 수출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 수출입 동향 계속 나오니까. 근데 여러분 아시지만 우리나라 경제라는 게 수출 의존도가 높은 그런 경제 체제를 가지고 이, 있으니까 결국 수출이 잘 된다고 하는 것은 어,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실물 경기가 잘 되는 거예요. 뭐 내수에 뭐가 잘 팔리고 이런 거보다 이게 더 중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한쪽에서 보면 우리나라 시장처럼 그 시가총액 그 상위에 있는 그런 기업들이 쫙 그 수출 주도형 기업들이 이렇게 쭉 돼 있잖아요. 어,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뭐 이렇게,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이런 매력적인 구성을 가진 시장이 흔치가 않다. 그래서 이런 때에 이런 매력적인 시장이 주가가 안 오르면 도대체 뭐가, 뭐가 올라야 되느냐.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도 뭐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 뭐 미국 시장이 이랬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이렇게 될 거다. 그런데 저는 이제 미국의 기, 뭐 독점 규제를 하겠다는 뭐 기술 성장주하고 우리나라 그 랭킹 십 위권 안에 있는 회사하고는 좀 달라요. 그 얘기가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엘지전자가, 아, 뭐 배터리를 생산해서, 어, 그 세계 마켓 쉐어가 일 위고 그렇다고 뭐 우리가 뭘 규제합니까? 음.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그 처음에 우리가 비비아이지 하면서 작년에 미국 시장 갈 때 그렇게, 예, 비슷하게 분류가 됐던 것뿐이지, 그냥 아직도 무슨 기술 성장주, 가치주 이런, 이런 흘러간 옛 노래를 하는 분들이 아직도 있어요. 이런 거 아닙니다. 이제 제가, 제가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작년에도 이미, 예, 작년에 십일월 들면서 제가 그랬죠. 이제 그 분류는 무너졌다. 예, 더 이상 그 분류를 얘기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예, 이제는 다른 세계를 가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그런 형태인데, 오늘 이제 특이한 점이 있다면 뭐냐면 기관이 샀어요. 어. 어제 이제 그, 이 이조 가까이 우리가 그 개인들이 코스피에서 샀잖아요. 어, 그래, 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개인이 사줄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했는데 오늘 지수가 올라가는데 기관이 오늘 일조 삼백십일억을 코스피에서 산 거로 돼 있지만 금융투자만 따지면, 어, 연기금 팔았어요. 어제 제가 설명드린 이유 아시죠? 그 이유 때문에 연기금 오늘도 팔았는데 그러면 그거를 빼고 금융투자가 오늘 코스피에서 순매수가 일조 오천억을, 일조 오천백억을 샀어요. 많이 샀죠. 음. 금융투자가 이게 돈 어디서 났나 이런 생각 드는데 그냥 뭐, 뭐 미루어 짐작컨대, 어, 새로운 펀드 조성이 끝난 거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작년에도, 어, 저희가 한번 얘기 나눴죠, 나눴었죠. 이제 올 들어오면서 그런 새로운 펀드가 구성되면서 그것들이 이제 들어와서 주시장을, 에, 기관도 좀 살 수가 있을 거다. 어, 그래서 이런, 이런 거, 그 오늘 개인들은, 어, 코스피에서만 일조 천구백오십칠억을 팔았어요. 이거 기관이 물량 다 받아내고 그리고 오늘 지수가 상승했어요. 코스닥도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물론 이제 캐스, 코스닥은 개인들이 한 이천이백억 순매수를 했고 기관은 한 이천억 가까이 팔았어요. 어. 뭐 외국인들은 뭐 그냥, 음, 코스닥은 좀 구경했고요. 뭐 이런 게 이제 오늘, 에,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대단한 시장이다. 음. 그 질문해 주신 것 중에서 어제 이제 늦게 그 보도가 됐죠. 주식 투자 관련 세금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이거 길어요, 내용이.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리를 해갖고 브런치 카페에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 된다니까 또 이거 그때 가봐야 알죠. 어, 근데 일단 발표된 거는 제가 한번 정리해서 시간을 잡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국 시장이 요새 이제 그렇게 되면서 나스닥이 좀 빠지고 기술주들이 많은, 그 다음에 이제 러셀 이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 중소형주 위주로 뭐 재편이 된다, 뭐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대개 그동안 시장을 비관 쪽에서 보던 비관론자가 이런 소리를 하죠. 예. 왜냐하면 그 비관론자는 연거푸서, 어, 지금 헛발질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시장을 끌고 가는 이런 주식들이 오르면 안 돼요. 어, 그러면 더 창피하죠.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이런 기회만 있으면, 이런 조짐만 보이면 이걸 확대 해석해서, 그래서 뭐 경기 민감주하고 뭐 중소형주가, 어, 다시 재편해서 오른다, 뭐 이런 말이 이제 많아졌어요. 근데 저는 이거 오히려 좋아해요. 이런 말이 자꾸 나오면 시장 더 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나중에 못 참고, 어, 이거 시장 된다 그러면 이제 그때 조심해야죠. 근데 경기 민감주도 여러분들 아시지만, 예, 얘네들도 벌써 많이 올랐어요. 어, 오를 만큼 올랐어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그래서 저는 이미 여러분들한테 종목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연말, 예, 또 성탄 특집 이래가지고 그것도 일군, 뭐 교체군, 뭐 이렇게 해서 제가 분류해서 다 했죠. 거기에는 뭐 소위 말하는 경기 민감주도 있고, 어, 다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보세요. 그런 것들이 돌아가면서 오르잖아요. 그게 뭐예요? 제가 로테이션이, 어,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빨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역시 빨라요. 어, 역시 빨라. 이게 이제 더 빨라지면 오전 오후가 틀려지는 경우도 이제 발생해요. 어쨌든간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 너무 흥분해갖고, 어, 이거 뭐 가자 뭐 요새 그렇게 흥분할 필요도 없지만 필요 이상의 공포를 가지고 시장을 보는 건 사실 더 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제 뭐 고객 예탁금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육십구조 사천억이 넘었다. 근데 뭐 어떤 분이 이제 계산해서, 음, 백조가 넘어야 우리가 걱정해도 된다. 백조가 넘은 다음에 걱정해도 된다. 근데, 어, 나름 상당히 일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또 시중에 자금이 굉장히 많고 우리가 수출이 잘 된다는 얘기는 이게 이제 이런 거죠. 요새 뭐, 뭐 재난지원금 뭐 이렇게 해서 돈 푼 것도 있죠. 있지만, 음, 실제로 그 수출에서 우리가 계속 흑자가 나면 이게 통화 살초 현상을 일으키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그 돈을 치-, 새로 찍은 거나 마찬가지 현상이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또 그런 돈들도 주시장으로 돌아서 들어올 수 있고, 아무튼 지금은 시장, 시중의 유동성은 굉장히 풍부하다. 어, 그런데다가 그 자산 투자의 대상이었, 대상이었던 이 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상이었던 부동산이 지금 이제 되게, 예, 빡빡해지니까 이제 이쪽으로 어, 돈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실제로도 상당히 영향이 있을 거다, 이렇게, 예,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토지 보상 받으면 또 다른 데를 샀는데 부동산을 요새는 이제 주시장으로 온다는 이제 그런 얘기도 있고 뭐 그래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 시장이 단기간에 너무 올랐기 때문에 좀 떨어져야 된다. 이 말에는 저도 뭐, 어, 동의해요. 그래서 시장이 되는 게 무한정 올라갈 수만은 없잖아요. 시장이 무한정 올라가는 그런 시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어느 정도 가서, 어, 우리 소위 말하는 숨고르기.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시장에 그 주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올라와줘야 다시 또 이제 힘을, 힘이 생겨서 시장이 또, 어, 간다. 이런 말씀, 말씀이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이 삼천 포인트를 넘어서 가고 있는 이 세상은 이 세상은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사십 몇 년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오래 계신 사람들도, 어, 오래 계신 선배님들도 이런 세상을 구경해본 경험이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 이게 전부 처음 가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처음 가는 세상에서 어, 보는 기준의 잣대를 자꾸 옛날 거를 가지고 와서 어, 이렇게 하면 이게 좀 말이 되겠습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얼마 전까지만, 어, 얼마 전이 아니죠. 저희 어렸을 때면 육삼 빌딩, 육삼 빌딩이 제일 높았잖아요. 어, 어, 육삼 빌딩. 근데 뭐 지금은 뭐 롯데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면 그럼 높은 건물이. 근데 육삼 빌딩 짓기 전에는 여러분 그, 어, 그 삼일로에 있는 삼일 빌딩이 제일 그 다동 있는 데 있는 청계천 쪽에 삼일 빌딩이 제일 높았던 거 아십니까? 예, 글자 그대로 삼십일 층이었어요. 저희 어렸을 땐 진짜 그런 마천루 같은 빌딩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시내 나가서 놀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 기준이 이 다르다는 겁니다. 어, 저희 대학 다닐 때 머리 길면 장발 단속 걸렸어요. 이 귀 덮고 이러면 어, 경찰이 와서 이렇게 여기를 가위로 자르고 막 그랬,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그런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세계를 가고 있다는 거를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과거를 끌어다 해서 얘기를 하면 그럼 우리나라는 주식시장은 맨날 뭐 그 모양 그 꼴을 가야 된다 이런 거나 똑같은 거죠. 예, 그래서 그거는 좀, 어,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천만, 천만 다행인 게 오늘 이제 금융투자, 어, 그러니까 산 것들을 보니까 어, 금융투자가 생각을 바꿨나? 이런 생각도 <laughs> 들어요. 그 주로 이제 개인들이 좋아했던 종목. 근데 이게 나쁜 종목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개인들이 좋아했던 종목들, 그게 뭐예요? 성장성도 있고 돈도 많이 벌고 앞으로도 벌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주로 샀어요, 오늘. 음, 금융투자가. 그 금융투자는 그 작년에 기선을 뺏겼기 때문에, 어, 금융투자 쪽에서, 기관 쪽에서 시장을 조금 보수적으로 작년에 봤기 때문에 그 기선을 제압당해서 그쪽을 피해서 딴 쪽에서 자꾸 종목 개발을 해서 그걸 해보려고 시도를 여러 차례 해서 뭐 일부는 또 올, 뭐 올라오기도 했죠. 어, 그런데 보면, 어, 오늘은 좀 그렇지 않은 게 천만 좀 다행이다. 어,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물론 조정은 필요하지만 지금 시장에서 조정이 왔다고 그래서 이게 시장의 붕, 붕괴를 의미하는가? 음, 그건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예, 여러분 제가 이 정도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충 아시겠죠. 물론 우리가 신경 써서 봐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어, 뭐 이제 뭐 기준으로 어, 미국 십 년 만기 채권 같은 음, 경우를 기준해서 채권 레이트가 어떻게 되느냐. 그 이게 잘못되면 뭐 인플레가 오고 그게 이제 주식시장에 음, 좀 발목을 잡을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직은 그거를 어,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요. 어, 물론 그것도 어, 뭐 저만 해도 매일 체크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체크를 하고 있겠죠. 예, 그렇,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곳곳에서 이 상투 얘기가 자꾸 나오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한 거죠. 근데 이제 그런 비관론자가 한쪽에 있다는 거는 주식시장으로 보면 굉장히 예, 센티멘탈 면에서는 좋은 거예요. 예, 그런 사람이 있으면 사실 더 가죠. 주식시장은 이게 그런 공포를, 공포로의 담벽을 타고 오르는 거니까, 아, 그거는 뭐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만 이제 조심하면, 그럼 이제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게 이제 문제인데 지금이 고공이 아니다. 아, 이렇게 얘기 못 해요. 왜냐하면 이게 천사백이십부터 올라왔잖아요. 되돌려서. 근데 이제 천사백이십에서 올라왔지만 사실 구월, 시월 조정을 많이 받았던 이유가 뭐냐면 거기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푹 떨어졌던 거 그냥 잘라내면 그냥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당연히 예, 조정이 있어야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조정이 있을 자리에서 조정을 받았고, 그러면 이제 지금 거기서 어, 올라온 건데 십일월, 십이월 사이에 상당히 빠르게 올라왔다는 게 이제 조금, 어, 시장이 조정을 할 수 있다, 숨고르게 할 수 있다 하는 이유지 많이 올라왔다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지금이 이제 낮은 가격대는 아니기 때문에 어, 고공인 것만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럼 어떡하냐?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이제부터는 아무도 안 본, 에, 아무도 경험하지 못한 거, 그런 이제 세계를 가기 때문에 적정한 이익 시현을 해가면서 이게 쫓아가는 그런 전략을 구사할 수밖에 없다, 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함부로 지금 시장을 예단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문제인데, 뭐 과거에 예를 든다든가 여러 가지를 했고 그냥 예단을 자기가 딱 해버리고 그 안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지금 시장을 예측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더더욱이 뭐냐, 어, 뭐 엄청나게 올라간다. 계속, 어, 고, 가자, 뭐 이거라든지 아니면 이제 시장 이제 한 방에 훅 간다니네. 그러다가 뭐 하는 거라든지 이런 말에 현혹될 필요가 없고 시장이 보여주는 그 팩트만 따라가야 된다. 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거예요. 경기 민감주는 어떻고 무슨 기술 성장주는 어떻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어떤 때냐면 시장이 붕괴됐다가 시장이 이제 새롭게 막 올라갈 때 어떤 놈이 시장을 앞장서서 끌고 가느냐, 어, 이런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 타령을 하면은 참 이건 시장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이제는 경기 민감주냐 기술 성장주냐 무슨 뭐 중, 중소형주냐 이따위 소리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어, 뭐요? 만고불변의 진리 있잖아요, 여러분. 음, 좋은 주식은 사면 꼭 오른다. 이거예요, 지금은. 뭐 얘가, 얘가 경기 민감주입니까? 어? 아닙니까? 어, 미국은 그거 올랐다는데, 어, 얘 금융주입니까? 어, 미국은 금융주 어제 올랐다는데, 뭐 이게 아니에요. 음, 지금은 뭐냐? 그럼 좋은 게 뭐냐? 제가 늘 말씀드리죠. 돈 벌고 있나? 이, 이 회사가 돈 벌고 있나? 이 기업이? 어, 앞으로도 계속 벌 수 있나? 이거예요. 이게 맞으면 그냥 사는 거예요, 이게. 음, 이거는 불변의 진리예요. 불변의 진리. 이게 시장의 유동성이 커서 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가져온 돈이 뭘 사겠어요? 여러분 뭘 사겠어요? 이 돈이. 좋은 주식 살 거 아니에요. 좋은 주식이라는 게 뭐예요? 앞으로 나한테, 예, 시세 차익이니 배당이니 좋은 걸 안겨다 줄 수 있는 주식. 예, 그 주식은 뭐예요? 다른 말로 지금 돈 많이 벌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이 벌 수 있는 주식. 어, 그 주식을 사면 돼요. 어, 걔가 뭐, 뭐 어디에 소속, 어디에 분류돼 있고 이게 뭐 중요하냐 이, 이겁니다. 그죠? 예, 이제는 그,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이, 여러분 이런 거 있죠. 음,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어, 그, 그 십칠 세기에 종교 재판을 했잖아요. 왜냐하면 이 양반이, 예, 그 코페르니쿠스의 그, 에, 지동설, 지동설, 어, 지구가 움직인다. 어, 태양을 중심으로. 어, 근데 그 전까지는 종교에서 뭐예요? 지구 있고 천동설, 하늘이 움직인다고 그랬는데, 어, 이, 이런 이단이 나타난 거니까 수없이 종, 종교 재판 했잖아요. 갈릴레오가. 어. 그래서 뭐 그때 이제 뭐 한 말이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그랬는데 그거 뭐 갈릴레오가 실제로 그렇게 안 해, 안 했다는 설이 있어요. 어. 그리고 또 뭐 재판 여러, 종교 재판 여러 번 받았는데 그 재판관이 야, 지구가 도냐 그러면 다 그때마다 아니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결국 감옥에는 안 갔답니다. 어, 갈릴레오가. 근데 어쨌거나 뭐 이렇게 나오면서 혼자 소리를 했는지 뭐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지구는 돈다. 이게 이제 이게 불변의 진리를 얘기할 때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좋은 주식은 반드시 오른다. 음. 그러면 우리가 좋은 주식을 지금 가지고 있다. 어. 그러면 시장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내가 생각한 거 기대 수익 이상으로 과대하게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일부 팔아서 수익 챙기고 기다리면 여러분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니까요. 기다리면. 어. 그럼 기다린다는 게 뭐냐? 떨어지는 날 좀 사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너무 일찍 팔아서 나 속상해. 이거 속상해 하지 말라. 어, 이거 속상해 하시면 안 돼요. 어, 주식 투자 원래 그런 거예요. 뭐 끝까지 어떻게 먹어요? 어깨 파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해. 그 대신에 어, 그래도 나는 벌었어. 이렇게 위안을 삼으시라는 거죠. 난 좋은 주식으로 어, 얘랑 그동안 같이 하면서 난 이만큼 벌었어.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또 욕심을 버리면 이상한 짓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팔아놓고 또 어, 떨어질 때마다, 그러니까 내가 천주 팔았으면 떨어져서 다시 천주 사놓으라 제가 그랬잖아요. 그러면 남죠, 돈이. 음, 그 남는 돈, 수익된 부분은 이제부터는 따로 좀 챙겨보시는 것도 방법이다. 음, 그리고 무지무지한 강심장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 어, 난 이 주식에 목숨 걸었어. 어, 난 얘를 믿어. 얘랑 같이 갈 거야. 어, 그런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면 되죠. 그런 소신이 있으신 분들은 어, 쓸데없이 뭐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고 뭐. 근데 여러분 댓글 보면 뭐 조금만 밀리면 뭐 못 참으세요. 어제도 좀 올랐다가 좀 밀리니까 뭐 댓글 보면 불안해 죽겠습니다. 뭐 그거 제가 충분히 알아요. 불안하죠. 주가가 떨어지는데 안 불안할 수가 없나요. 그런데 원래 주식시장이 그런 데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그런 거 참고 기다리고 하는 대가로 우리한테 돈을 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잘하려면 그런 연습을 많이 해 가셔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너무 떠난 주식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필요가 없고, 못 산 주식에 대해서 아까워하실 필요가 없고 그런 겁니다. 기회는 우리한테 늘 있어요. 다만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자기 원칙만 지켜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또 시장 보고 어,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